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볼트와 볼트 구멍의 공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다 배우는 내용인데요. 막상 현장에 가서 일을 하다 보면 초보 입장에서는 잘 기억이 안 나서 당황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볼트만 이용해서 부품을 조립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최신입 사원이 그린 도면이 있습니다. 부품 가공도 다 돼서 조립을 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최신입 씨 현장 좀 내려오세요. 문제가 생겼어요. 하고 부릅니다. 놀란 최신입 사원이 현장에 가보니까 정말 제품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립팀에서는 이거 도면대로 하면 된다면서요. 근데 왜 안 맞아요? 설계사들은 맨날 거짓말만 하는 것 같아요. 라고 면박도 주네요. 최신입 씨는 죄송합니다. 올라가서 도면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하고 설계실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도면을 살펴봤는데 아무리 봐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부품 가공도 제대로 됐다라고 합니다. 도저히 모르겠어서 김 과장님한테 도움을 청해 봅니다. 김 과장님은 도면을 보시더니 현장에 같이 가자고 하시고 조립품을 이리저리 살펴보시면서 대뜸 한마디 하시네요. 이거 한쪽으로 쏠리게 조립했네. 조립 좀 잘해요. 하고 살짝 짜증을 내시면서 바로 설계실로 올라가십니다. 조립팀하고 최신입 사원이 자세히 살펴보니까 정말 한쪽으로 쏠리게 조립이 되어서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볼트와 볼트 구멍의 공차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엠 육 볼트가 파란색 플레이트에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엔 빨간색 플레이트도 하나 있죠. 아래쪽엔 탭이 나 있고 위쪽에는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엠 육이기 때문에 구멍은 파이 육 점 육으로 뚫었습니다. 볼트 부분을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볼트 부분을 확대시켜 봤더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하얀색이 볼트의 외경입니다. 그리고 그 바깥에 있는 녹색이 바로 구멍 크기인데요. 이렇게 갭, 즉 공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다 보니까 빨간색 플레이트가 얼마든지 자유롭게 한쪽으로 쏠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문제 때문에 아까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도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볼트 도면인데요. 왼쪽에는 엠 육, 가운데는 엠 팔이 있네요. 그리고 엠 십, 엠 십이까지 있는데요. 이런 도면을 가만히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엠 팔 같은 경우에 엠 팔 볼트는 볼트의 외경이 대략 파이가 팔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설계사들은 구멍을 파이 구나 파이 십으로 뚫게 되죠.
이 경우에 벌써 파이 구일 경우에는 일 밀리미터, 파이 십일 경우에는 이 밀리미터의 갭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립할 때 한쪽으로 쏠리게 조립을 하게 되면 그 치수만큼 전부 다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볼트 구멍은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볼트보다 다 크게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도 한번 볼까요? 엠 십이 볼트인데요. 엠 십이 볼트 같은 경우에는 볼트 구멍을 파이 십사나 파이 십오로 뚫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회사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게 꼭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파이 십사로 구멍을 뚫게 되면 이 밀리미터 차이가 나게 되고 파이 십오로 볼트 구멍을 뚫게 되면 벌써 삼 밀리미터의 차이가 나게 되죠. 엄청나게 큰 치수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화면을 보시면 제일 왼쪽이 설계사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림의 모습입니다. 탭 구멍과 볼트홀 구멍이 동심원을 이루고 사각형 테두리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설계사들의 머릿속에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장에선 다릅니다. 현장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왼쪽이나 오른쪽 또는 위쪽이나 아래쪽 대각선 방향으로도 얼마든지 어긋나게 조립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멍의 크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만큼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볼트를 꽉 조이게 되면 제가 약간 과장해서 그렸지만 이렇게 위쪽에 있는 플레이트가 회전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생각해보면 바로 이 그림처럼 되는 것입니다. 빨간색 플레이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방향으로 쏠리게 조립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볼트를 두 개 채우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볼트를 두 개 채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전만 조금 방지될 뿐이고 한쪽으로 쏠리는 것은 똑같습니다. 물론 볼트와 볼트 구멍이 아주 정밀하면 이런 문제가 줄어들겠죠. 제 친구 하나가 특수 볼트를 만드는 회사에 있었는데요. 볼트를 실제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 납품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있는 회사고요. 우주선에 사용하는 볼트들은 아주 정밀하게 가공을 하는데 검수를 할 때도 측정기에 넣은 다음에 측정실에 불을 끄고 볼트에 불빛을 비추면 앞에 있는 벽에 아주 크게 볼트 그림자가 생기는데 확대된 그 그림자의 간격을 측정해서 불량을 골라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아주 정밀하게 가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갭은 있겠죠. 실제로 아무리 정밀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볼트보다는 볼트 구멍이 커야 조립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볼트들은 일반적인 것이고 우리 설계사들은 거기에 맞춰서 도면을 그리기 때문에 볼트와 볼트 구멍의 공차에 대해서도 잘 알고 도면을 그려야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볼트만 가지고 조립할 때 흔히 발생하는 일입니다. 현장의 조립사들은 자신들의 문제보다는 항상 도면의 문제로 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초보 설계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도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